안녕하세요, 토네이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연님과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지연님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셨거든요. 그 선물이 엄청 많아요. 이건데 지금 제 동생도 선물 줬고 엄청 많아요. 한번 한 개씩 꺼내볼게요. 먼저 이거는 필통인데요. 필통입니다. 그리고요, 찾아보면 이거는 제가 달라고 해서 주신 거고요. 제가 이거는 달라 그랬어요. 이거하고 이거는 제가 가서 지연님께서 그거 대일문구를 갔어요. 대일문구를 가가지고 이건데 대일문구를 가서 이거 몇 개씩 엄청 많이 사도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걸 골랐고요. 또 고체 형광펜 2개 있어요. 제 고체 형광펜이 없어서 달라고 했고요. 이거는 그거죠. 지연님께서 해줬는데 이거 만드는 애들 많더라고요. 만약에 이게 다이어리 뭐 그 종이 쓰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쓰면 이거 종이 다 뜯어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붙이고 이런 거 그거 하고 엄청 많이 주셨는데 이건데요. 이건 종이 아니 이거는 나무, 이거는 뭐지? 제가 이거 섞을 걸로 쓰려고 했는데 이게 플라스틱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샀어요. 색깔이 있는데 액괴에 번질까봐 묻을까봐 했고요. 물풀은 많아서 물꽁풀을 샀어요. 대신 작은 걸로 샀고, 이거하고 이거는 지연님께서 통을 해주셨고, 이거하고 이렇게 이 액괴통은 이렇게 있거든.
이런 건 제가 유리로 된 통으로 한번 액괴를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이렇게 만들고 싶어봤어요. 여기서 영상 끊기면 2부로 갈 거고요. 하고 이 통 두 개는 화장품 이거고, 하고 이거는 천점 통이에요. 제가 요즘에 그게 없어가지고. 우와, 고체 형광펜 한 개 더 주셨네요. 초록색. 하고 제가 이거 반짝이 좀 샀어요. 금색은 지연님께서 주신 거고, 이거 빨강색 작은 거와 이거랑 이거 다 지연님께서 주신 건데 이거예요. 흰색. 하고 또 있어요. 파란색인데 이거 편지 있나? 편지 있네요. 이거 잠바에 붙어있던 건데? 내가 달라고 해서 규원이에게. 자, <laughs> 이건 나중에 읽을게요. 네, 제가 그 영상 끊길 것 같아서 여기까지, 일단은 이번엔 여기까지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설명했고요. 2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